안녕하십니까, 나폴레옹입니다. 대통령이 임기 말이 되면요, 세 가지 특징이 있다. 하나는 장광설을 늘어놓기 시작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강성 지지자들, 지금으로 말하면 친문, 대깨문 세력이 더욱더 강해진다. 세 번째, 대통령 주변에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맨 처음에 대통령 취임했을 때 모습과 지금 모습을 살펴보면 그나마 처음에는 국민적인 지지도 높았습니다만은 여러 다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이놈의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OECD 국가 중에서 우리 경제 회복 속도가 가장 빠르다. 더 나아가서는 지금 코로나 사태를 우리가 제일 잘 대처하고 있지 않냐, 이런 정신 빠진 얘기를 하고 있지 않나. 또 그런 거에 대한 확신에 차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 우리가 백신 구걸하러 가는 것도 뻔히 알고 있고요. 우리가 한미 정상회담에서 백신 문제에 대해서 미국으로부터 어떠한 양해도 얻지 못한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나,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박준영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 그 공무원들 얘기는 좀 억울한 면도 있다 그러는데 어찌되었든 본인이 사퇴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끝까지 세 사람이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금 야당과 심지어는 더불어민주당 안에서도 임혜숙, 노형욱 장관 역시 사퇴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임혜숙 장관은 여성 장관으로서 기대를 모았으나 그 가족들과 같이 외유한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낙마시켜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노형욱 장관은 부동산 투기를 통해서 몇 억씩 재산이 증식된 그런 정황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사람들은 장관으로서 문제가 많다 이렇게 평가하고 세 사람이 다 물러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준영이라는 사람이 물러나긴 했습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은 세 사람 다 자질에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장광설을 늘어놓고 있어요. 문재인 정권은 역대 정권 중에서 청문회를 가장 무시했던 정권입니다. 청문회에서 보고서를 채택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장관을 임명했던 놀라운 배짱을 가지고 있어요. 참 문제다 싶은데 이제 불과 1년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자기네 당조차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 세 장관을 어떻게든지 임명하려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 세 사람의 장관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 말년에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주변의 강성, 친문, 대깨문 세력들이 점점 더 목소리가 커지고 대통령 주변에서 맹위를 떨치게 될 것이다. 그러면 결국은 대통령은 계속 귀가 멀고 눈이 멀어서 그 사람들이 써주는 보고서만 가지고 뭐 OECD 국가 중에서 최고로 경제 회복이 빠르다, 무슨 백신 대책이 제대로 돼 있자, 대북 문제에 대해서 우리처럼 잘하는 사람이 없다, 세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호평을 보내고 있다, 이따위 소리들로 대통령이 잘못 세상을 판단할 수 있고 결국은 큰 실패와 그리고 국민의 저항으로 끝나게 되는, 그래서 결국은 국민으로부터 또다시 버림받고 청문회에 나서게 되고 검찰에 끌려오게 되고 또 역대 대통령이 치루었던 그런 불행한 역사를 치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 같아서 걱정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강성 친문 그 대깨문 세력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허위 보고를 철저하게 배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제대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 얘기를 귀를 기울여야 된다. 라는 말씀을 꼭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재인 정권의 그 큰 무너짐을 감당할 사람은 오직 문재인 당신밖에 없다는 생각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